하나, 둘, 셋. 거의 다 얘기했는데 이런 거죠. 뭐 밥을 먹고 연습을 할 것인가, 연습을 하고 밥을 먹을 것인가.
아, 맞아 맞아. 딱 이거였어요.
근데 너는 먹고 연습하자였고, 그러니까 연습하고 밥을 먹자였고, 이걸로 다퉜는데 결국 그냥 화해하고 끝났죠, 사실.
난 먹고 해야 된다. 난 먹으면서 해야 된다. 먹으면서 해야 된다. 아니요, 이것 동안 우리 2주 동안 얘기 안 했었어요. 그때 제가 딱 그 드라마 촬영할 때였어요. 근데 이제 먹고 싶은 거는 먹었어야 됐나 봐요. 어렸어가지고. 그래가지고 먹으면서 하고 싶다 했는데 지금 멤버들 다 못 먹었는데 너만 먹으면은 좀 그렇지 않느냐. 그러니까 연습 끝나고 먹자. 야, 나 배고프다고 나 먹으면서 해야 돼. 이러고 야, 별로 안 할 거 그냥 끝나고 먹어 이거였어요. 그래가지고 예민해져서 저희가, 아, 그때 저희도 좀 예민했었어요.
맞아요.
멤버들 전체 다.
다른 사람도 예민하니까 나가서 해가지고.
예. 아, 대답도 안 했어요.
<laughs> 맞아, 대답도 안 하고 나하고 똑같은 얘기 반복하다 야, 너 다시 내려와!
<laughs>
이러면서 <laughs> 내려갔다가 동그랗게 앉아서 얘기하다가 결국 저하고 슈가 형 나갔죠. 술 마시러 나가고, 그리고 제가 취해서 우리 그때 기억나요?
예.
뒤에 공원에서 둘이 다시 만나가지고 얘기하다가 제가 막 취해가지고 태형아 이거 아니다 이거 이러면서 영상 있어요?
저 그 영상 아직까지 있어요. 영상.
이게 얘도 진짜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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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네 이러면 안 돼. <laughs> 저 아직까지 있습니다, 영상.
아니 근데 진짜 웃긴 게 우리가 싸웠는데 지금 술 먹고 기분 안 좋아져서 왔는데 니 이러면 안 된다 이러는데 그거 영상으로 찍고 있는 애가 얘요. 니 이러면 안 된다.
저 그때 만두 다 먹었거든요. <laughs> 저 그때 쓴 곡이 4시예요.
진짜?
나 그때 쓴 곡.
아,
내가 너랑 그 공원 가서 썼다고 했던 거 있잖아.
그게 4시야?
그게 4시예요, 4시.
이것도 이런
그게 새벽, 그때가 새벽 4시라서 써. 4시 반인가 4시인가.
그런 비하인드 스토리 만두 사건 덕분에 친구와 <laughs> 4시가 나오게 됐습니다. 와, 이거
그때 진짜 그것 때문에 저 4시 만들어졌었어요.
네 이러면 안 된다 태형. 한참 사투리 쓸 때 태형아.
예.